안녕하십니까. 다원교육의 어, DnA 입시Lab 소속 방희근입니다. 어, 저는 이제 주로 DnA 입시랩에서 어, 비교과 쪽에 이제 수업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학생들의 생기부 관리 쪽을 이제 주로 담당을 하고 있고, 어, 스카이 면접 쪽과 그리고 어, 엠엠아이 등등의 수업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어머님들께서 이제 받아보실 링크에서는 이제 주로 그 비교과 관련된 이제 학생부 관리에 관한 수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 프로그램 이름은 어, 타겟형 프로그램이라는 건데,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건 이제 제 약력이고요. 뭐 간단하게 보실 거는 제가 지구환경과학부라고 서울대 이제 자연대를 졸업을 했고요. 그래서 원래 이제 저의 학부 때 전공은 이제 생물과 화학, 어, 정확히는 해양 미생물 쪽을 제가 이제 전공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학, 어, 저기 석사 때는 제가 이제 그 환경화학 쪽을 전공을 해가지고, 어, 물리화학, 생물, 지구과학 쪽에 이제 두루 좀 지식을 갖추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블로그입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이제 뭐 학생들의 합격 후기나 아니면은 학생들의 어, 합격과 관련된 것들을 이제 조금씩 올리고 있으니까, 네, 오늘 영상 보시고 더 필요하신 분들은 요 블로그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간단하게 이제 이 생기부 관리가 왜 필요한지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최근에 이제 입시에 있어서 이 생기부 관리의 트렌드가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 변화가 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면에서 보시면은 이제 아시겠지만은 한 삼 년 전? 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로 이제 학교에서 생기부 관리를 어떻게 했었냐. 학생들 보고 직접 보고서를 써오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 많았어요. 그래서 보고서를 써오라고 하고, 혹은 수업 시간에 발표를 직접 이제 학생들 보고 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죠. 그래서 이제 결과물, 결과물에 해당하는 것들을 학생들한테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았었고, 그 결과물을 바탕으로 선생님들께서는 생기부를 이제 기재를 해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뭐 세특이나 자율진로 동아리, 이제 창체라고 부르죠. 그 창체라고 부르는 부분의 멘트는 선생님들께서 이제 기록하는 형식으로서 생기부가 관리가 됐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은, 어, 네, 요거는 이제 예전에 보시, 예전에 나왔던 그런 생기부 관리하고 관련된 이제 학생, 아니, 그 학교 측의 공지사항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뭐 수학 탐구 문제 보고서를 써오라고 한다든가, 아니면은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제 삼 학년 독서 과목인데 뭐 주제 탐구 보고서를 써와라. 그래서 쓰고 싶은 학생에 한해서 주제 탐구 보고서를 써오면은 이제 수행평가, 아니, 수행평가 이외에 추가적인 거는 이렇게 생기부에 어, 올려주겠다. 이제 이런 식의 관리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그래서 요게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 어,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게 선택사항이었습니다. 주로 예전에는 옵션, 학생들 보고 야, 너 생기부 관리하고 싶으면은 이것도 좀 추가적으로 해와라, 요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생기부를 좀 관리하고 싶은 욕심 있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내신도 해야 되고 뭐 수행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될 거 안 그래도 많은데 이런 이제 추가적인 것까지 실제로 보고서를 써야 되고 발표를 해야 되다 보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부담이 좀 너무 심해지는 그런 경우가 많았었죠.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써가면은 선생님들께서는 그걸 다 읽어보시지도 못해요. 왜냐하면은 학생들이 뭐 한 열 명, 스무 명만 된다고 하더라도 보고서가 열 장, 뭐 보고서가 일곱 장, 여덟 장이다. 그러면 벌써 칠십 장, 팔십 장이 넘어가는데 그걸 다 선생님들께서 읽으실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의 멘트는 이제 학생들이 노력한 거에 비해서 이제 좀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좀 멘트가 간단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학생들의 좀 부담이 많아지다 보니까 최근에는 세특의 관리 트렌드가 완전히 변했어요. 아마 요거는 뭐 이 학년, 삼 학년의 자녀를 두신 분들이나 혹은 첫째 아이를 두신 분들은 이제 좀 아실 텐데, 최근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예 그냥 세특을 대놓고 써오라고 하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도 이제 제가 지금 타겟형 관리하고 있는 친구들과 이제 대화를 나눈 것들인데, 뭐 생명과학 세특을 이렇게 써오라고 아예 직접 한다든가, 아니면은 어 주로 요즘에는 그 어 자기평가서라고 하는 식으로 설문조사를 많이 하죠. 애들을 대상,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뭐 네이버 폼이나 아니면 구글 폼 같은 걸로, 구글 설문 같은 걸로 이제 이런 식으로 아예 세특 문구를 입력을 받습니다. 선생님들께서 학기 말이 되면은. 그래서 뭐 이번 학기에 너가 뭘 열심히 했느냐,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한 거, 뭐 노력한 거, 수업 시간 이외에 공부 열심히 한 거 있으면 또 써봐라, 이런 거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자기평가서를 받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기평가서를 뭐 세특이나 아니면은 자율진로 동아리를 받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요거는 행특에 해당을 하는 거죠. 본인의 성격이나 인성 부분에 이제 해당을 하는 거, 혹은 뭐 리더십, 혹은 뭐 공부 습관, 네, 혹은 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뭐 루틴 같은 거, 네, 생활 습관의 루틴 같은 것들도 이제 행특에 들어가는 것들인데, 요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이제 저기 직접 쓰라고 해서 수집을 받은 다음에 생기부에 입력을 하는 방식으로, 어, 최근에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기록을 하는 쪽에서 주로 학생들에게 기록을 맡기는 방식으로 많이 생기부 관리가 바뀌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많이 보고서와 발표가 이제 과목별로 막 학기에 한 두세 개 정도씩 돌아가다 보니까 학생들의 입장에서 부담이 엄청나게 많아지다 보니 이제는 세특 문구를 먼저 가져와라. 어, 그리고 나서 보고서 그 세특 멘트에 해당하는 탐구 활동을 너가 직접 했다라고 하는 증거는 나중에 가져와라 라는 식으로 어, 바뀌고 있습니다. 물론, 물론 아직도 이제 보고서나 발표를 어, 위주로 세특을 관리를 해주는 학교들도 있지만 최근의 트렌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바뀌고 있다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시대에 그러면은 이제 과연 그 생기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봤을 때, 뭐 사실 창체나 그러니까 자율동아리 진로나 아니면은 세특, 과목별 세특이나 행특에 들어가야 될 것들이 어 막 이렇게 칼같이 원래대로는 나눠져 있어요. 생기부 기재요령을 보시면 원래는 나눠져 있지만 사실상 들어가는 것들에 있어서는 크게 구분이 들어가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생기부에 들어가는 것들은 보시는 요 세 가지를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주제고, 두 번째는 난이도고, 세 번째는 연속성인데, 주제라는 거는 어떤 걸 할 거냐에 대한 얘기고, 두 번째는 얼마나 어려운 걸 할 거냐에 대한 얘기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일, 이, 삼 학년에 걸쳐서 어 얼마나 이제 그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해왔느냐, 이제 그거에 관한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보통의 설명회를 많이 가시면은 아마 이거는 이제 컨설턴트마다 하는 얘기가 다르겠, 다르겠지만 많이 하는 얘기가 진로하고 관련해서 막 열심히 해야 돼요가 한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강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최근에는 또 막 진로하고 너무 엮지 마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이건 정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큰 틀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차피 모든 생기부의 그 진로 자율 동아리 뭐 창체 플러스 세특까지 하더라도 글자 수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모든 것은 결국 선택과 집중의 문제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내가 소재를 하나를 썼다. 그럼 그 소재 한 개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적으로 자세히 넣는 방법도 있으실 거고, 소재를 두 개, 세 개로 늘려서 내가 여러 개의 소재를 다양하게 다뤄봤다라는 걸로 나라는 사람을 강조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떤 게 더 좋냐? 그거는 정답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진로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는 것처럼 진로로 도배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학벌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전수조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저하고 해마다 이제 한 뭐 이십 명, 삼십 명 정도의 그 타겟형을 하는 학생들을 봤을 때 이제 제가 경험치로 봤을 때 이제 그런 느낌인 거고, 진로하고 관련된 것들을 뭐 꼭 이렇게 도배를 하는 혹은 뭐 얼마나 어려운 소재를 가지고 오느냐, 난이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난이도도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그 학생이 그거 그 이제 들어가는 내용, 들어가는 소재를 제대로 공부해서 제대로 된 깨우침을 얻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어, 이게 왜 근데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이제 세특을 관리할 때 보면은 거의 대부분 세특의 주제를 진로하고 엮으려고 해요. 이제 의대 쓰는 애들 보면은 거의 대부분 전 과목이 다 진로 얘기거든요. 한국사 보면 맨날 뭐 그 수두, 그 뭐죠? 우두법이라고 해가지고 뭐 백신 들여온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조선시대 최초의 병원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동의보감 얘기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막 의학화 어떻게든지 엮으려고 하는데, 어, 이게 왜 그러느냐? 학교 측에서 보통 요구하는 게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학교 측에서 선생님들이 야, 진로하고 관련해서 수업 시간에 배운 것 중에 이 과목과 관련된 것들을 이제 주제로 세특을 써와라, 이런 식으로 여, 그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으셔서 이제 그런 건데, 그러다 보면 애들은 이제 보통 하는 게 어, 구글에 이제 검색을 하죠. 뭐 수원, 그 다음에 의대, 어, 세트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다 똑같은 주제가 겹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수학하고 과학계에서 배우는 그 내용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과 관련된 어, 해당 진로에 관련된 얘기는 결국은 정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애들이 어, 비슷한 소재를 막 하고 이 비슷한 소재가 일, 이 년 정도 돌다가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야, 이거 선생님한테 가져가면은 야, 이거 애들 다 하는 거야. 혹은 애들도 알죠. 어, 이거 옆에 친구가 하는데 저 친구가 하는데 라는 걸 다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점점 어, 다른 친구가 하지 않는 더 높은 난이도의 것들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손을 대기 시작을 하는데, 제가 여기 써놓은 뭐 씨티 테일러 푸리에 변환도 마찬가지고 에스아이알 모델의 나비에, 나비에 스토크스 방정식 요것도 마찬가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유행했던 것들이 지금 푸리에 변환이나 나비에 스토크스처럼 애들이 이제 손댈 수 없는 대학교 진짜 삼 학년, 사 학년 이상의 지식을 요구하는 것들까지 막 다루기 시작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세특을 억지로 진로하고 엮으실 필요도 없고 너무 억지로 난이도를 높이실 필요도 없어요. 애들은, 그러니까 학생들은 어쨌든 공부하는 과정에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내가 공부하는 과정에서 공부를 시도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지, 탐구를 하는 과정을 보여줘야 되는 거지, 탐구 결과로서 내가 어떤 유의미한 결과를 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어, 요건 DnA 추출 실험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에서 아마 생명이나 화학 관련된 동아리 친구들이면은 아마 구십구 퍼센트 이상 요 실험은 다 했을 겁니다. 자녀분들이 혹시나 생명 쪽에 관련이 있는 진로라고 하면은 물어봐 보세요. 백 퍼센트 했을 거예요. 백 퍼센트 했을 텐데, 어, 요 실험을 제가 이제 무려 전국 단위 자사고를 다닌 친구에서, 네, 지금은 자기소개서가 없어졌지만 자기소개서의 어, 제일 대표적인 사례로 요거를 썼어요. 왜냐 보시면은 친구들이 요 실험을 이제 이 친구가 요 실험을 했었는데 첫 번째로 실험이 안 됐어요. 왜 안 됐을까라는 거를 이제 친구들이 당시에 조별 실제로 이, 이 친구가 학교를 다닐 때 분석을 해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야, 소금이 잘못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시 재실험을 해봤대요. 재실험을 했는데 재실험을 했는데도 이제 제대로 실험이 안 나온 거죠. 그래서 두 번의 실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실험이 안 나오니까 그냥 그 당시에는 이제 묻고 갔었는데, 저하고 자기소개서를 쓸 때 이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그 실험 과정을 쭉 듣다 보니까 애들이 그 실험에 이제 계면활성제를 써야 되는데 계면활성제로 사용했던 그 손세정제에 계면활성제가 제대로 들어가 있지 않았던 거를 이제 좀 확인을 했던 거죠. 그래가지고 야, 그러면은 손, 손세정제 말고 제대로 된 계면활성제로 실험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이 실패의 원인을 찾았다라고, 네, 약간 좀 각색을 한 겁니다. 각색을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쓴 건데, 어, 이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 하면은 누구나 다 하는 이런 국민적인 실험에서도 이런 유의미한 결론을 얼마든지 도출을 해낼 수 있습니다. 사실 DnA 추출 실험을 하는 것 자체는 학생들에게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실험을 뭐 나중에 뭐 의사가 돼서 할 것도 아니고 생명과학 뭐 돼가지고 뭐 연구원이 돼가지고 이 실험을 한다? 어, 대학교 때 할 수는 있죠. 근데 저 실험 자체가 뭐 그렇게 크게 의미 있는 실험은 아니거든요. 방법론에 있어서 중요한 거지. 근데 저 실험을 하는 과정에서 어, 계면활성제는 왜 쓰고 소금은 왜 쓰고 알코올은 왜 쓰고 이런 시약들을 쓰는 이유와 그 과학적인 원리와 시약들이 어, 과학적으로 화학적으로 얘들이 어떤 분자 구조를 갖추고 있길래 이런 역할을 하는지를 공부하는 게 학생들한테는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실험을 실패하고 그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분석했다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서, 세특도 동일합니다. 요것도 세, 사실은 이제 제가 요거를 세특으로도 그대로 옮길 수 있는 거죠. 세특으로도 그대로 옮겨서 어, 이런 식으로 내가 아주 평범한 주제에서도 유의미한 결론을 얻을 수 있다. 그런 공부하는 과정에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게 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어설프게 이렇게 난이도를 올리는 푸리에 변환에 대해서 내가 공부해 봤어요. 애들한테 제가 면접 볼 때 항상 이제 면접 시뮬레이션 할 때 항상 하는 얘기인데, 푸리에 변환을 그러면은 설명해 보시겠어요? 제대로 답변하는 친구 백에 한 명도 안 됩니다. 이거 애들이 다 제대로 설명 못 하거든요. 면접 가서 그렇게 무리한 거에서 털릴 바에는 차라리 평범한 소재에서 어, 공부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유의미한 세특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이제 말이 좀 길었는데 어, 학생들이 비교과에 투자할 시간을 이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사실은 교과에도 엄청나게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고, 그리고 비교과에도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는데, 어, 비교과를 보면은 애들이 막 보고서 하나 쓰는데 진짜 막 하루 종일 막 이틀 삼 일 밤새고 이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애들 보고 비교과에 투입할 시간은 최대한으로 줄이고 최소화해서 나머지 내신을 이제 어, 내신할 시간을 챙겨서 뭐 의대에 도전을 하거나 본인이 원하는 학과에 도전할 수 있는 내신을 만들자. 요게 요 프로그램의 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 제출해야 될 비교과 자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뭐 보고서나 발표를 써야 된다, 아, 해야 된다. 그러면 주제 선정부터 이제 그 주제를 정했으면 어, 그 주제에 대한 이제 목차, 목차 그리고 대략의 어떤 내용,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자료 조사, 네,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제공을 해주고, 학생이 뭐 보고서나 발표 자료를 실제로 만들어서 이제 저한테 보내주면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피드백을 해주고, 이 외에도 뭐 수행평가라던가 아니면은 어, 각종 뭐 자율진로 동아리 등등등에서 학생들이 비교과 관련해서 활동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제가 상담을 해서 어, 이런 활동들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없을 것 같다에 대한 이제 의사결정을 해주기도 하고, 혹은 뭐 동아리에서 뭐 쌤 이런 실험을 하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 이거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으면 좋을까요? 뭐 이런 것들. 네. 그러니까 전체적인 비교과에 관한 상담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이제 대면 상담을 통해서 어, 학생만의, 학생만의 어떤 고유의 진로 목표를 정하는 거를 이제 초기 대면 상담의 목표로 정합니다. 어, 학생의 그동안의 히스토리랑 학생의 성향, 이제 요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 학생만의 이제 진로 목표를 잡고, 그게 다른 학생들과는 거의 겹치지 않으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초기 상담 이후부터는 이제 주로 카톡이랑, 네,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뭐 전화를 한다거나 뭐 줌을 통해서 이제, 어, 수업을 한다거나 그리고 이제 대면 상담을 한다거나 등등등을 통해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비교과 관리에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 그러니까 보고서, 발표자료, 뭐 자기평가서, 뭐 세특 문구를 이제 작성해오라는 학교 같은 경우엔 그 문구의 방향성을 같이 합의를 하고, 그리고 학생이 작성을 해서 이제 저한테 보내주시, 주-, 보내주면은 제가 그거를 첨삭을 해서 주는, 네, 그런 이제, 어, 관리 프로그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그 학생과 실제 상담을 통해 가지고 진로를 정해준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처음 상담을 할 때는 이제 의사, 의대를 갈 수 있는 내신이 약간 좀 걸쳐 있는 상황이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화학과 의학을 좀 같이 엮었었는데, 어, 상담하고 나서 이제 한 학기 지났을 때 이 친구가 이제 내신이 급상승을 해가지고 이제 의대로 돌려서 나중에는 어, 완전히 의학 쪽으로, 활성산소 쪽으로 싹 다 돌려가지고, 어, 의학 쪽으로 이제 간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학생만의 좀 고유의 진로 목표와 그리고 그 진로 목표를 위해서 이제 비교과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를 대략적으로 큰 그림을 그려주고, 그 큰 그림을 이제 디테일하게 어, 실시간으로 연락을 하면서, 어, 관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필요한 논문 같은 거를 이제 뭐 제가 학생들이 구하기 어려운 거, 그리고 이게 과학 논문이 특히 유료로 좀 구해야 되는 경우들이 조금씩 있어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구해서 준다든가, 그리고 어, 실험과 관련해 가지고, 네, 이제 그런 어떤 뭐 실험의 해석이나 실험 설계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좀 도와드리기도 하고요. 어, 뭐 요거는 이제 세, 그 수행 내용인데, 네, 뭐 문과 쪽 일 학년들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통합사회라든가 한국사, 네, 요런 것들도, 어, 제가 이제 좀 인문학 수업도 예전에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좀 제가, 네, 수업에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저 요런 거 같은 건 이제 세특 문구에 대한 이제 직접, 직접적인 첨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것도 이제 세특 문구 직접 첨삭을 해준 거고, 네, 세특 문구하고 관련해서 이제 요런 자료, 요런 것들을 이제 읽어보면 좋다, 요런 식으로도 안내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서울대 의대부터 시작해서 고대의대, 연대의대, 네, 뭐 다양한 성대, 뭐 인하대, 그 다음에 중앙대, 건대, 네, 경희대 등등등 앞에 이제 보신 것들은 올해 친구들이고요. 그래서 다양한 학생들이 이제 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관리를 받았고, 네, 이제 후기예요. 후기인데 보시면은 음, 마지막 줄이 좀 인상 깊었는데요. 비슷한 내신을 가진 친구보다 이제 자기가 더 잘 받았다. 네, 그래서 어, 고마웠다. 이제 그런 얘기고, 네, 뭐 생기부 발표 주제 정하고 흐름 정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고삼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제 원서하고 관련해서도 상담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들도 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한 얘기들은 제가 이제 뭐 후기나 이런 것들은 블로그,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그 블로그에 이제 올려놨으니까 네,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앞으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내신이 계속해서 상향 평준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네, 물론 뭐 내신 종합에 있어서는 내신이 훨씬 더 중요하지 않느냐, 뭐 그렇습니다. 내신도 중요하지만 어쨌건 비교과 쪽도 여전히 중요하고, 그 좋은 내신을 따기 위해서 비교과에 들이는 시간을 덜어내기 위해서는 요 비교과 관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네, 어, 이게 보면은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요즘은 요런 비교과 프로그램을 하는 것 같아서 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DnA 입시랩으로 네, 연락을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